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민필름 전화점사 신청하셔서요.
아, 네.
네, 성함하고 나이 한 번만 알려주세요. 엄마네 집안은 손이 귀한 것도 귀한 건데 남자 자손이 좀 귀하다 그러거든요.
네. 네. 아, 네네네.
맞아요?
어, 맞아요. 지금 아주버님네도 아기가 없거든요.
음, 남자 이런 자손이 귀해요. 그리고 제가 지금 보이는 게 결혼 안 하고 돌아가신 분, 젊어서 돌아가신 분 아시는 분 있어요?
네. 결혼 안 하고 돌아가신 분이요?
네, 조상 중에 아시는 분 없어요?
조상 중에 결혼 안 하고 돌아가신 분은 잘, 남편 쪽이요.
남편 쪽.
잘 모르겠는데.
그 영가 때문에 그런 기운도 있는데. 원래 이 집안이 남자 자손이 귀한 건 맞는데 그 영향도 좀 있다 그래요.
아, 네. 아, 그래요.
엄마, 그리고 집에 상문 껴 있는데 혹시 아프신 분 없어요?
네. 집에 아픈 사람, 집에,
삼 년 안에 상난다 그러는데.
아, 상난다고요? 언제, 언제요?
삼 년, 지금으로부터 삼 년 안에요.
아, 삼 년 안에요?
네.
아픈 사람, 아픈 사람. 아, 그냥 뭐, 우리 시어머니가 맨날 그냥 아프다, 몸이 안 좋다, 뭐, 그냥 그렇게만 말씀하시고, 네, 그거 말고는 뭐 저희 친정부모님은 괜찮으신데?
응, 응. 상날 일 있다는데? 알고 계세요?
아, 어, 삼 년 안에?
제가 말씀드렸으니까 삼 년 안에 날 거라고 알고 계시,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럼, 아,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상난다고요?
네네. 네.
헐, 뭐지? 모르겠네.
삼 년 안에.
삼 년 안에요?
음.
음, 또, 어, 어,
이거 엄마, 엄마 몸이 위도 안 좋고 자궁도 차요.
네.
냉이에요.
아, 아, 제가요.
알아요? 네.
어, 그럼 저는, 그러니까 혹시 그 저희 신랑하고 저한테 아기는 있나요? 근데?
아기가 생기기 힘들어요.
아, 생기기 힘들다고요?
네. 차라리 그 아주버님 쪽이 아기가 빡 가지시는 게 더 빨라요.
아, 아주버님 쪽이 더 빠르다고요?
네.
어? 그럼 저희는 그냥 한 명도 없나요, 그러면?
낳으면 아들을 낳으려, 낳아야 하는데 이 아들 여 집안, 지금 제가 지금 보이는 건 남자 쪽, 남편 쪽 집안이 남자가 귀하거든요.
네. 네. 어, 네.
음, 그래서 낳으면 아들을 낳을 것 같긴 한데
네.
아기가 지금 생기는 건 안 보여요.
어?
그러면, 어, 그 만약 그 아들이 만약에 생기게 되면은 혹시 몇 년 안에 생긴다 그거는 모르죠.
아들이 지금 당장은 안 보여요. 근데 엄마 이거 애기 생겨도 만약에 생겨도 유산 조심하셔야 돼요.
헉, 네, 네. 아, 유산이요?
네.
어, 어, 그래요. 아, 그러면 저, 그러니까 남편 쪽도 그냥 이제 자손이 귀한 거고, 이제 저도 제대로 그냥 몸이 안 좋은 거고, 이제 그렇고, 아니, 그런 것 때문에 아기가 더 안 들어서고 그런 건가요, 그러면?
네. 남편의 기운이 강하니까 좀 그런 게 있죠.
네.
남편 집안이 그러니까.
어, 혹시 그러면, 만, 네. 남편이랑 저랑 만약에 결혼을 안 했으면, 그래도 이제 남자 쪽에 애가 귀하기 때문에 좀 덜 생겼을까요? 그러면 다른 여자랑 결혼을 했어도?
그죠?
아, 그래요.
네.
어, 그러면 둘 사이에 그러면 애가 아예 없을 수도 있겠다, 그죠?
네, 애기 갖기가 힘들 것 같아요.
어, 어, 그래. 그, 뭐 다른 문제는 없고요. 뭐, 두, 둘이 막 이혼수가 보인다거나 뭐 그런 건 없어요.
네.
아, 아, 살기는 잘 살아요, 둘이서.
네.
아, 그렇구나. 그러면 다행이긴 한데. 그래요. 어, 진짜 애기가 안 들어서는구나. 그렇구나. 뭐 근데 뭐 다른 방법이나 이런 거는 전혀 없어요. 저희가 만약에 시험관 한다고 해도 결과가 아예 안 좋겠죠.
음, 착상하기가 힘들어 보여요.
그럼 아주버님네는 좀 희망이 보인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러면 아주버님네는 혹시 뭐 몇 년 안에 생긴다거나 그거는 알 수 있어요?
몇 년 안에가 아니라 생, 제가 말하는 거는 이쪽이 가지는 게 더 빨릴 것 같다고요. 엄마네보다.
아, 아, 빠를 것 같다고요.
네.
아, 그래요. 그러면 저희는 거의 애가 안 들어서
아, 아니면 아시는 무당집 있으시면 거기에 말씀하셔서 삼신발언 하셔서 좀 같이 하시면은 좀 도움이 될 것 같긴 해요.
네. 어, 아, 조금 이게 빌거나 이렇게 하면은, 네.
음, 삼신발언해서 어, 같이 시험관이랑 해서 하시면 좀 도움 되실 것 같아요. 아시는 데 있으면 그건 거기에 의뢰하셔서 한번 돈 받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어, 그렇구나. 그러면 뭐, 아, 근데 그, 또 그 애를 애 쪽 말고 그 뭐 저희 뭐 뭐라 해야 되나 뭐 사업이나 뭐 이런 거는 혹시 뭐 이게 운이 조금 있나요?
네.
안 그러면 없, 없나요? 어, 어떨까요? 혹시?
엄마가 올해는 삼재가 뭐 끝났다곤 하지만 아직 삼재가 다 나간 걸로는 안 보여요.
네.
서른네, 다섯, 여섯. 서른여섯까지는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몸도 그렇고 금전도 그렇고.
네.
지금 근데 금전이 없진 않지 않아요?
금전이, 아니, 그냥, 그냥 뭐, 그렇게 그냥 뭐라 해야 되지, 뭐, 부족하다거나 뭐 그런 건 없고, 그냥, 그냥, 그냥 지내고 있는데, 예, 그냥, 그냥, 그냥 지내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어, 그렇구나.
지금 여기서 더 욕심내면 욕심이 화를 부른다 그러죠.
네.
음, 그러니까 너무 욕심을 갖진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그렇구나.
음.
그럼 그거 말고는 뭐, 다른 문제나 그런 거는 없, 어, 없죠. 그, 사, 아까 전에 삼 년 안에 상, 그거 당한 건가? 뭐, 그거 말고는 별 다른 그런 건 없, 없죠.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